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도 코스메틱의 전속 모델 양정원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온도 코스메틱의 본사인데요. 오늘 이 본사에서 대표님을 한번 만나뵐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고하나 대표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온도 코스메틱 대표 고하나입니다. 평소 정원 씨가 생산 과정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셔서 오늘 직접 모시게 됐습니다.
<laughs> 제가 제품을 쓰면서 이거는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왜 나온 거예요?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
지금 보러 함께 가실까요?
갈까요? 일로?
오고! 저희가 안쪽이 지금 충진실인데 충진실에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옷을 다 갖춰서 입어야 돼요. 이 안쪽이 지금 청정 지역이라서 가운도 입고 손 소독까지 다 마치고 깨끗한 상태로 이 안에 들어가야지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지금 계시는 스태프분들도 다 준비를 해주시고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정 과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우선 지금 여기가 이제 충진부고요.
네.
충전하는 곳이고 저 반대편에 이제 포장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이에스오 인증 인증 업체고 또 지엠피 준비하고 있는 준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에 맞춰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는 충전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와, 신기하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크림이 있거든요. 크림을 지금 충진하고 있어요.
네.
Baby girl, I'm right here. She's a wallflower, but a ten. Look her through your glasses, a new friend. No, you're not alone, yeah, you know I'm right here. Yeah, baby girl,
거를 직접 이렇게 만들어지는 모습들을 보니까 아, 정말 하나하나 소중하게 이렇게 만들어져서 저한테 오는구나라는 감사한 마음을 네, 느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생각보다 이렇게 하나하나 소중함이 깃들여져 있는지 새삼 뭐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다 준비가 필요한지 몰랐고, 이렇게 제가 쓰는 제품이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되게 자부심도 생기고 또 믿음이 생기는 네, 그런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궁금증이 이제 풀리셨나요?
네, 풀렸어요. 저는 이거 어떻게 넣는 거지? 이렇게 <laughs> 궁금했는데 딱 보니까 아, 이제 또 쓰면서 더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이제 견학했던 거 생각하면서 <laughs> 네, 제품을 즐겁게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캐스터 이루아입니다. 제가 원래 어, 가수 스타일리스트를 시작으로 미인대 스타일리스트 겸 심사위원으로 활동했었고요. 메이크업 아티스트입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활동하다 보니까 어, 이제 고객님들이 기초 제품을 많이 추천해달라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어, 색조 라인은 많이 아는데 기초 제품을 잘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음. 음. 어.
나이가 먹을수록 기초 라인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는데 브랜드만 쫓아가는 고객님들을 보다 보니까 제가 원료나 회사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어, 추천, 제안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뷰티캐스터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아, 저도 이제 밖에서 촬영을 할 때 이렇게 메이크업 받으러 가면은 사실은 기초가 더 신경이 쓰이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오늘 화장이 잘 먹어야 되는데 이 기초가 나랑 안 맞으면은 화장이 좀 안 먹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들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저랑 온도를 사용해본 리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음.
어, 루아 씨도 좀 전문적으로 메이크업을 하시니까 화장품 브랜드를 많이 써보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
뭐 특별히 온도가 좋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어, 특별히 온도 화장품을 선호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네. 그럼 정원 씨는 혹시 온도 화장품 쓰면서 가장 좋았던 점이 어떤 거 있을까요?
네. 네. 어, 저는 사실 일반인 입장에서 딱 온도를 처음 접했을 때 첫 번째로는 저는 남자 만나는 거랑 똑같아. 첫인상 같은 거? 첫인상이 예쁘잖아요.
이쁘죠? 네.
깨끗하고 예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향.
네.
저는 좀 향에 민감하거든요. 저 같은 이제 젊고 에너지 넘치는 여성한테 어울리는 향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래서 향이 일단은 되게 좋았고, 발랐을 때의 리뷰는 저는 좀 생기가 있어진다? 지금 이제 한 살을 먹었지만 작년 같은 느낌으로 좀 피부톤도 좀 화사하고 그리고 약간 탱탱해졌다, 생기 넘친다 이런 느낌을 가장 많이 받았어요.
네. 이 클로토란 이름이 너무 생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찾아보게 됐어요.
음.
근데 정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게 클로토란 게 프랑스 수레국화로 만든 광채, 탄력, 재생, 트리플 케어가 들어간 특허 원료를 프랑스 솔리스타와 온도 코스메틱이 합작 공동 최초 개발했다고 해요.
아, 역시 그래서 제가 딱 이걸 발랐을 때 뭔가 화사해지고 수분감 넘치고 그런 느낌 많이 받았군요.
네. 전 제품 공통으로 클로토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 라인을 함유하고 있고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했다고 하니까 뭐 선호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사실 제품들을 이제 다 같이 쓰니까 이게 처음에 모델 이제 이 되고 나서 한 달 동안 제품을 썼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진짜 그 제 에스엔에스 사람들이 어려진 것 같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음.
다 설명해드릴 순 없고 특별히 루아 씨가 전문가로서 좀 썼는데 아 이거는 진짜 시청자들한테 추천해주고 싶다는 추천템 세 개만 골라주세요.
네네네. 세 개만.
세 개만. 네.
어, 저는 일단 미스트, 그리고 토너, 그리고 크림?
네. 토너. 아, 안 돼.
요거를?
지금 세 개 안 되겠다.
네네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안 했어. 나 그거 있을 것 같아.
그건 뭐죠? 아, 버블폼.
<laughs> 버블폼. 이거까지 해서 네 개 리뷰해주세요.
네네네네네.
네 개.
미스트를 설명해 드릴게요.
네.
미스트 보이시나요?
음.
안개 분사? 자몽 껍질 오일 향이 들어가 있어서 향도 되게 고급져요. 그리고 수용성 오일이라 피부 트러블도 안 생기고, 어, 은은한 광채까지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미스트인데 너무 오일리한 미스트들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걸 하면 이제 화장을 하고 이미 다 베이스랑 파운데이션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너무 오일리한 걸 하면은 이제 내 기름이랑 같이 떠서 한 두 시간 정도 있으면 뭔가 너무 번들거리더라고요. 근데 온도는 좀 헤퍼요. <laughs> 헤퍼.
일단 들뜸이나 무너짐이 없어요.
난 네, 이게 흡수가 진짜 좋습니다.
네. 네네. 그 다음 제품은 토너.
토너.
네네. 토너에는 마데카소사이드와 베타인 성분으로 진정과 뭐 트러블 피부에 도움을 준다고 하고 있어요. 요즘에 화장품이 너무 관심이 많아서 이 제품 저 제품 사용하다 보니까 십 대에도 안, 십 대 때에도 안 났던 트러블이 생기고 있거든요.
음. 어, 트러블 나죠.
저는 이제 이 토너로 스킨팩을 만들어서 붙이고 좀 트러블 진정시키고 그러면 뭔가 모르게 진짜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팩 대신에 이거를 화장솜에 묻혀서 이렇게.
네네네. 네.
어, 이거 말을 안 해줘요. 이거 나 집에 많은데 말을 해줘야 내가 썼을 거 아니에요.
이 스킨 제형도 너무 묽지 않아서 스킨팩으로 쓰기 너무 적당하게 좋게 돼 있어요.
어. 예, 예, 맞아요. 네.
그 다음엔 크림.
네, 크림.
판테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어, 피부 장벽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어, 일단 이 제형도
네.
이런 느낌? 되게 촉촉하고 일단 흡수가 엄청 빨라서 메이크업이 이 크림을 발랐다고 해서 메이크업 밀리거나 뭐 들뜨거나 지워지거나 이런 게 없이 흡수가 정말 빨라요.
음, 촉촉하고. 음. 발라요, 진짜. 음.
그 다음엔 정원 씨가 좋아하는 버블폼.
네, 네. <laughs> 버블폼.
이 버블폼은 미세 거품으로 이제 모공 사이사이 노폐물들을 다 제거를 해주거든요. 그리고 씻고 나서도 그 촉촉함을 엄청 유지해 주더라고요.
음. 저는 이 제형 느낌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쫀쫀한 게 얼굴에다 그냥 저는 이렇게 귀찮아서 안 해요. 그냥 얼굴에다 이렇게 짜요. 근데 이렇게 짰을 때 이게 예, 버블폼이 버블이 제대로 안 나오면 이러다가 주르르 샤워 다시 해야 돼.
그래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얘는 얼굴에 그냥 이렇게 촉촉촉촉 해도 그대로 이게 거품이 남아있어서 되게 제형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네네. 네네. 네. 오늘의 제품 온도 화장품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억울해.
네.
좋은 제품이 이렇게 많은데 이것밖에 못해서 너무 억울한데, 저는 진짜 아이크림도 진짜 잘 쓰고 프라이머도 오늘 이거 하고 왔고 이거 차오름 앰플도 진짜 좋아하고, 이렇게 확실히 전문가의 설명을 들으니까 이 원래 저도 좋다고 생각했던 온도가 왜 좋은지 그 이유를 알게 된 것 같아서 귀에도 쏙쏙 들어오고 오늘 정말 공부가 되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앞으로 나오는 라인업도 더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온도 화장품 전속 모델 저희 양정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은, 어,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저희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